사도행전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찾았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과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영상 예배 드리신 분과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도들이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들이 얘기했거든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세주로 이 땅을 구원할 분으로 보내신 그 분을, 그 죄 없으신 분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죽였어. 하나님께서는 삼 일 만에 다시 부활시키셨는데 그 죽인 장본인들이 누구야? 라고 했을 때 바로 너희들이야! 라고 했을 때 누가 화가 난 거예요? 이 대제사장, 성전 맡은 자들, 사도들을 잡아 감옥에 가둘려, 가두었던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 화가 잔뜩 난 거예요. 분이 나서 어떤 마음까지 갔다 그래요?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이 대제사장과 성전 맡은 자들에게는 사도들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법적으로도요. 이들이 그런 권한 없어요. 그런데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처럼 그 억울하게 누명을 씌운 것처럼 사도들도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즉결 심판으로 당장 처형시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지금 불일 듯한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아주 지혜로운 사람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율법사, 율법교사 가말리엘이라는 율법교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일어나서 사도들을 잠깐 밖에다가 내보내고 거기 서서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이전에도 이런 사람들 있었어. 백성들을 이렇게 요동치게 했던, 마음을 흔들었던 사람들이 있었잖니? 누가요? 드다라는 사람도 있었고 유다라는 사람도 있었어. 이 드다라는 사람은 사백 명이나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와, 드다, 드다에게 몰려드는 거예요. 사백 명이나. 와, 저기가 어떤 진리의 말씀이 있는 것 같아 하면서 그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 드다라는 사람을 따랐다. 그런데 곧 어떻게 됐어요? 드다가 죽으니까 곧 그것이 해체되었다는 거예요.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누구도요? 예, 유다도. 예, 여기서는 예수님의 제자 유다 아니에요? 가룟 유다 아니에요? 예, 그 유다도 그렇게 사람들이 와, 저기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하면서 유다라는 사람을 막 따랐더니 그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결국 흐지부지 사라져 없어져 버렸다는 거죠. 흩어졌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와 모았다가 싹 없어졌다는 거예요. 만약 이 사도들의 말도, 이 사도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막 섰는데 예수님의 이름을 막 증거하고 있는데 그들도 가만 냅두면, 사람으로부터 이런 일을 행하고 있으면 그들도 곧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곧 흩어질 거야. 그런데 만약 너희들이 지금 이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전하고 있는 이 사도들을 여기서 죽인다고 한다면, 만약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들 어떡할 거니? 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들을 죽이는 거 아니겠어요? 사도들을 죽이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 죄를 너희들이 왜 지려고 하니? 가만 냅둬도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그냥 흩어질 일인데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죽이려고 하는 마음, 그 죽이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럴 때 거기 있던 사람들이 이 가말리엘의 말을 어떻게 하죠? 옳게 여겨요. 그래, 너 참 지혜롭다. 네 말이 맞자. 쟤들은 그냥 내비둬도 사람으로부터 났, 났으니까 없어질 거야, 흩어질 거야 하고서 어떡하죠? 그냥 순순히 내어주면 좋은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시 사도들을 불러다가 채찍질하고 내어놓습니다. 근데 본문에는 그냥 채찍질하니까 우리가 아이고 따고 아이고 따고 하고서 좀 맞을 만한 채찍으로 보여지잖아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데 원문에서 보면은 사십에 하나 감한 매라고 한다면 어떤 매예요? 거의 죽을 만큼 때리는 겁니다. 숨이 꼴까닥 꼴까닥 넘어갈 만큼 고통스러워할 만큼 그렇게 채찍으로 때리고서 내어보내는 거예요. 잔인하죠? 무슨 죄를 졌길래. 사도들이, 근데 더 놀라운 것이 있어요. 사도들이 그렇게 죽을 만큼 맞고서 내어놓임을 당했는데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내가 증거하는 그것에 뭐 어떻다는 거예요? 합당하게 여겼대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면서 이 당하는 이 고난, 이 고통, 이 맞는 채찍을 당연해, 합당해. 더 놀라운 건 뭐라 그래요? 기뻐했대요. 오히려 기뻐했대요. 예수님을 위해 내가 지금 맞을 수 있는 것이 기뻤대요. 오늘 우리 성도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으면서 나는 과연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지금 채찍을 맞는다고 한다면, 예수님 때문에 내가 지금 매를 맞는다고 한다면 나는 기뻐할 건가? 아니면 아, 왜 때려요? 억울하네. 억울해 죽겠네. 그럴 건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너희들을 위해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은 어떻게 한다고요? 잃을 거야. 그런데 나를 위하여, 여기서 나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 목숨을 잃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구원되리라, 살리라, 내 목숨을 얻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오늘 그 말씀대로 제자들은 지금 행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예수님을 위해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예수님이 진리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 얻어요. 그렇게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다른 곳에 구원 없어요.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 얻습니다. 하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이 제자들. 오늘 그들에게 우리는 그 매를 맞아도 그것을 합당하게 여기는 그 모습. 제가 한 일 년 전인 것 같아요. 코로나 시기 이전인 것 같아요. 일 년 전이면 코로나 시기 이전이면 참 오래된 거네요. 그죠? 너무 좀 오래된 그 시기에 어느 교회 목사님이 저보고 설교를 해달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교회에 가서 하나님, 이 교회에 어떤 말씀을 증거해야 될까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을 그대로 전했어요. 근데 그, 그때 생각나는 그 말씀의 요점들이 있습니다. 뭐였냐면 먹자죽이었어요. 먹자죽 운동. 그 교회 가서 우리 먹자죽 운동합시다 그랬어요. 그래서 먹은 무슨 먹일까요? 먹읍시다. 뭘 먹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욕 먹읍시다 그랬어요. 그리고 자는 자랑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합시다 그랬어요. 죽은요, 예수님을 위해 죽도록 충성합시다. 그렇게 하고서 설교를 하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그 교회가 지금 먹자죽 운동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분명히 제가 그랬거든요. 예수님을 위해서 욕먹읍시다 그랬어요. 근데 과연 나는 지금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위해서 욕먹는 것을 즐거워하고 있었나? 제 뒤를 한번 돌아봤어요. 근데 신앙생활했던 제 삶 속에서 저를 욕한 사람을 제가 너무나 미워하고 있더라고요. 나에게 너 그거 잘못했어. 고쳐. 어떤 말로 하든 아니면 행동으로 보여줬던 그 사람을 내가 마음 가운데 미워하고 증오하고 있더라고요. 오늘 사도들은 예수님 때문에 지금 당하고 있는 그 채찍을 맞, 복음 증거하는 일에 채찍을 맞아도 그것을 합당하게, 그리고 오히려 기뻐했던 그 성도의 모습이 오늘 과연 나의 모습에는 성도라고 하고 있는 나에게 과연 그런 모습이 있는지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이켜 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한 주간 예수님 때문에 혹여나 고통당하는 일, 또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을 당하여도 오늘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는 귀한 한 주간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자들은 그 일을 기뻐하였던 모습에서 우리는 거기에 무엇을 붙일 수 있을까요? 예, 신앙, 믿음을 붙일 수 있을 겁니다. 아, 믿음은 저렇게 믿어야 돼. 신앙생활은 저렇게 해야 돼. 오늘 이 성산교회 안에 있는 귀한 우리 지체들이 어떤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고 한다면 그 모든 고난을 넉넉히 감당하며 기쁨으로 오늘 제자들처럼 받아들일 수 있는, 또 넉넉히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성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성도라고 하는 제가